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일 절까지만 완벽하게 하고 나머지는
아예 완벽, 저희 끝까지 할게요. 아예 완벽, 저희 끝까지 할게요.
불꽃 카리스마 민호.
한두 번 하면 포기할 줄 알았는데 계속 찔리는 거야 나한테. 어, 나 진짜 끝까지 물고 늘어졌거든. 맞아, 맞아. 정말 끝까지 진짜. 무슨 부? 이게 왜? 야! 어, 왜? 심판한테 항의해 지금?
잘 들으세요. 이게 아니 진짜 물어볼게요.
또 이러실 거예요? 또 이러실 거예요?
그것만 얘기해 주세요.
또 자꾸 조작하실 거예요?
불꽃 카리스마 민호.
너가 했는데 어쩌고
상황이니까.
진짜 이게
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나는 술한테 지는 거를
아. 어이구. 술한테 지는 거를
용서할 수 없다고.
아, 술하고 싸우는 거야?
예.
술 잘 마셔요 이러고. 아, 저는 술 많이 안 마셔요. 왜요? 술한테 지는 게 싫어서요.
이런 식으로.
사람들이 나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. 모든 운동은 다 잘할 것 같고 포기도 안 할 것 같고 열정이 막 넘칠 것 같다는. 근데 맞긴 맞는데 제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포기도 좀 빠른 편이고 그게 오해하고 계시지 않을까.